데살로니가전서 2장 1절부터 8절입니다. Thessalonians chapter 1 verses 1 through 8. 데살로니가 지역입니다. 영어 발음은 Thessalonica. 데살로니가 전서 영어로 읽어보면요. The first epistle of Paul the Apostle to the Thessalonians. First, 첫 번째 epistle, 편지입니다. 바울 사도의 to, 데살로니가인들에게 보내는. 먼저 우리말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그리고 영어 성경 번역으로 들어갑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먼저 원어민의 낭독으로 듣겠습니다.
And sisters, that our visit to you was not without results. We had previously suffered and been treated outrageously in Philippi, as you know, but with the help of our God we dared to tell you his gospel in the face of strong opposition. For the appeal we make does not spring from error or impure motives, nor are we trying to trick you. On the contrary, we speak as those approved by God to be entrusted with the gospel. We are not trying to please people, but God, who tests our hearts. You know we never used flattery, nor did we put on a mask to cover up greed. God is our witness. We were not looking for praise from people, not from you or anyone else, even though as apostles of Christ we could have asserted our authority. Instead, we were like young children among you.
Just as a nursing mother cares for her children, so we care for you. Because we loved you so much, we were delighted to share with you not only the gospel of God, but our lives as well.
이제 영어 성경 번역으로 들어갑니다. NIV 성경으로 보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절 You know, 너희도 알듯이 brothers and sisters, 형제 자매들아. 이 부분을 킹제임스 성경 등 예전 영어로 본다면 brethren이죠. You가 주어입니다. Know가 동사고요. That부터 끝까지가 목적어입니다. That은 접속사지요. You know, 너희가 that 이하를 안다. 그 다음 이 that 이하에서도요. 또 여기가 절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가 들어있습니다. Our visit to you가 이 뒷부분의 주어입니다. 너희를 visit, 우리가 방문한 것은 was not without result. Result는 결과죠. 결과가 없지 않았다. 즉 헛되지 않았다. 그래서 다른 번역에서는요. Was not in vain. We had previously, previously는 이전에, suffered, 고난을 받았다. And 그리고 been treated. 이 부분 수동태입니다. 지금 보면은요. 이 문장에서 주어는 we고요. Had previously suffered 그리고 또 had been treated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전에 고난을 당하고 또 treat는 누구누구를 어떻게 대접한다는 건데요. 여기서는 outrageously, outrageous는요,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지나치게 도를 넘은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shamefully, 즉 능욕입니다. Treated outrageously, 능욕을 당했다. In Philippi. Philippi 이름절 강세고요. F 발음입니다. 지금 이게 마게도냐 지방이었죠. 그 전에 빌립보에서 바울이 복음을 전했고 이제 데살로니가 시로 온 것입니다. As you know, 너희도 알다시피. 그러나 with the help of our God, 우리 하나님의 도움으로 with we dared to tell you. Dare 용기 있게, 감히, 당당히 이렇게 했다. 즉, we were bold, bold, 담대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담대하게 dared to 뒤에 동사가 옵니다. Tell you, 너희에게 tell, 말했다. His gospel, 그의 복음을. In the face of는요, 직면하여, 면이 얼굴이죠. 영어와 우리말이 비슷하네요. Strong opposition, opposition은 반대이니까요. 역시 핍박입니다. 강한 반대, 핍박을 직면해서, 핍박을 당하면서 그의 복음을 너희에게 담대히 말했다. 자, 조금씩 끊어서 해보시겠습니다. 너희는 안다. You know. 형제 자매들이여. Brothers and sisters. 우리가 너희를 방문한 것이 that our visit to you 헛되지 않았다. Was not without results. 우리가 이전에 고난을 당했다. We had previously suffered. 그리고 또 능욕을 당했다. And been treated outrageously. 빌립보에서 in Philippi. 너희도 알다시피 as you know. 그러나 하나님의 도움으로 but with the help of our God. 우리가 담대하게 너희에게 말했다. We dared to tell you 그의 복음을 His gospel. 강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in the face of strong opposition. 지금 dare라는 이 단어요. 뒤에 명사도 옵니다. 그런데 여기처럼 이렇게 동사도 옵니다. 그래서 to 부정사 대부분의 경우 to를 사용합니다. 감히 그런 말 못하겠어. 이런 얘기죠. I don't dare to say so. 이럴 때 쓰는 표현입니다. 어떻게 바울과 그 일행이 고난을 당했는지 사도행전 17장에 나와 있습니다. 간단하게 보면요. 바울 일행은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를 거쳐서 데살로니가에 이르렀다. 지금은 표준 새번역입니다. 바울은 성경을 가지고 그들과 토론하였다. 그는 그리스도께서 반드시 고난을 당하시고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야 한다는 것을 해석하고 증명하면서 내가 여러분에게 전하고 있는 예수가 바로 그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들 가운데 몇몇 사람이 승복하여 바울과 실라를 따르고 또 많은 경건한 그리스 사람과 이방인이죠. 적지 않은 귀부인들이 그렇게 하였다. 그러나 사도행전을 보면 어디 가나 마찬가지인데요. 유대 사람들은 시기하여 거리에 불량배들을 모아다가 소요를 일으켜서 성을 혼란에 빠뜨리고 야손의 집을 습격했습니다. 네, 바울을 받아들였던 집이죠. 그리고 바울 일행을 끌어다가 군중 앞에 세우려고 찾았다. 그리고 이렇게 거짓 증거를 합니다. 그 사람들은 모두 예수라는 또 다른 왕이 있다고 말하면서 황제의 명령을 거슬러 행동을 합니다. 군중과 시의 통치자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였습니다. 3절입니다. 왜냐하면 the appeal, 권면입니다. We make the appeal 하면 권면하는 건데요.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사용한 거죠. 우리가 한 권면이 이렇게 되겠죠. 사실은 여기에 관계대명사 that 생략됐습니다. 우리가 한 그 권면은 does not spring, 어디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From error or impure motives. Error는 실수나 죄죠. 죄에서 나온 것도 아니고 또 impure, pure가 순수한, 즉 불순한 motives, 동기에서 나온 것도 아니라. 또한 are we trying to trick you? trick, 속이다. 너희를 속이려고 하는 것도 아니라. 앞에 한번 not이 나왔기 때문에요. 또 아니라는 말을 덧붙일 때 nor를 사용합니다. On the contrary, 반대로, 오히려. We speak, 우리는 speak, 말한다. As, 로서입니다. 뭐뭐로서, those는 어떠한 자들입니다. 그런데요, 여기에 approved, approve는 승인하다, 인정하다. 하나님으로부터 승인을 받은 자들, 즉 인정된 자들입니다. 그런데 entrust는 책임을 맡기다, 즉 the gospel, 복음을 맡은 것이죠. 복음을 맡은, 복음이 맡겨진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석하다 보면 조금 어려워지죠. 우리말 번역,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이렇게 번역을 하면 되겠습니다. We are not try to는 노력하는 거지요. Please는 기쁘게 하다라는 동사입니다.
우리는 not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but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고 한다. 그 다음 관계대명사 절인데요. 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쉼표가 있고 관계대명사가 있으면 한정, 즉 꾸며주는 걸로 번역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쭉 이어서 번역합니다. 그 하나님이 tests our hearts, 우리의 마음을, 즉 우리의 중심을 테스트한다, 감찰하시느니라. 이제 조금씩 끊어서 해보시겠습니다. 왜냐하면 for 우리의 권면은 the appeal we make 난 것이 아니다. Does not spring 죄나 from error 또는 불순한 동기에서 or impure motives. 또한 너희를 속이려고 하는 것도 아니다. Nor are we trying to trick you. 오히려 반대로 on the contrary 우리는 말한다. We speak 어떠한 자들로서 as those 하나님께 옳게 여김을 받은 approved by God 복음을 위탁받은 to be entrusted with the gospel. 우리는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하지 않는다. We are not trying to please people. 오히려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 But God. 그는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신다. Who tests our hearts. 네, 여기 잠깐 돌아가 보면은요. We가 주어고 are가 동사인데요. 이렇게 nor가 앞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주어와 동사의 위치가 도치되었습니다. 그리고요, 영어 성경에서 heart가 주로 나오잖아요. 근데 우리말로는 heart 하면 마음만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mind, 즉 생각, 그리고 inner self, 속사람, will, 의지, intention, 의도까지를 망라하는데요. 중심 뜻은 center, 즉 사람의 중심이라는 뜻이 강합니다. 5절 가보시겠습니다. You know, 너희는 안다. 요 사이에 지금 접속사 that 생략되어 있습니다. You know, 안다, that 이하를. We never, 우리가 결코 used flattery는요, 아첨하는 말이죠. 그냥 진심이 없는 flattery, 아첨의 말을 하지 않았다. 또 지금 앞에 never라는 부정어가 있기 때문에 뒤에 nor 사용했습니다. Did we put on a mask? mask는 가면, 탈을 쓴 것이죠. 또 이러한 탈을 쓰지 않았다.
To cover up greed. Greed는 욕심, 탐욕입니다. 탐욕을 cover up, 감추기 위해서 가면을 쓰지도 않았다. 즉, 지금 NIV로 보고 있는데요. NLT 조금 더 쉬운 번역을 보면요. We were not pretend는 뭐뭐인 척하다, 가장하는 것이죠. 지금 감추기 위해서 마스크를 썼다는 것을 이렇게 pretend to, 가장하다. Your friends, 너의 친구인 것처럼, 즉 너희를 위하는 것처럼 가장하지 않았다. 근데 그렇게 가장하는 이유가 있겠죠. To get your money, 너희의 돈을 get, 얻어내려고. Just, 단지, 다만 돈을 얻어내려고 이렇게 하지 않았다. Greed, 탐심을요, 구체적으로 money라고 번역한 것이죠. God is our witness. 하나님이 우리의 증인이시다. We were not, 우리는 또한 look for, 구하는 것이죠. Praise from people, 사람들로부터 praise, 칭찬을 구하지도 않았다. Not from you or anyone else. 너희 또는 다른 누구로부터도. Even though, 비록 뭐뭐지만, 비록 as apostles of Christ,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we could have assert는요, 주장하다입니다. Authority는 권위입니다. 우리의 권위를 주장할 수도 있었지만 또는 주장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끊어서 해보시겠습니다. 너희는 안다. You know. 우리가 전혀 아첨의 말을 하지 않은 것을. We never used flattery. 또한 우리는 가면을 쓰지도 않았다. 즉 가장하지도 않았다. Nor did we put on a mask. 탐심을 감추려고. To cover up greed. 하나님이 우리의 증인이다. God is our witness. 우리는 또한 사람들로부터의 칭찬을 구하지도 않았다. We were not looking for praise from people. 너희로부터든지 not from you 또는 다른 누구로부터도 or anyone else. 비록 뭐뭐지만 even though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as apostles of Christ 우리가 주장할 수도 있었지만 we could have asserted 우리의 권위를 our authority.
이제 7절입니다. Instead, 대신에 또는 on the contrary처럼 오히려 we were like, like는 좋아하다가 아니죠. 비동사 뒤에 오면 뭐뭐 같은 전치사입니다. 어린 아이들 같이 있었다. Among you, 너희들 사이에서, 즉 어른처럼 행하지 않고 아이처럼 유순하게 행동했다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또 유순한 아이처럼 행동했을 뿐만 아니라 just as 또는 뭐뭐처럼 a nurse, 여기서 nurse 하면은 돌보다라는 동사이거든요. 즉 유모로서 돌본다 또는 간호하는 그런 돌봄입니다. Nursing mother 했으니까 유모가 care for 역시 돌보다라는 숙어죠. Her children, 그녀의 자녀들을, 즉 자기에게 맡겨진 자녀겠죠. 자녀들을 돌보는 것처럼 so 그렇게 we cared for you, 우리는 너희를 돌보았다. Because 왜냐하면 우리가 너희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We were delighted 하면 기뻐했다는 거죠. 이렇게 하기를 기뻐했다. Share with you, share 나누다, 공유하다. Not only the gospel of God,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not only 뭐뭐 일뿐 아니라 but also 뒤에 also는 많이 생략을 합니다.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our lives. 이럴 때 lives는요, life 라는 명사의 복수형입니다. 생명 또한 공유했다. 즉 생명도 아끼지 않았다. 끊어서 해보시겠습니다. 대신에 오히려 instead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았다. We were like young children. 너희 가운데서 among you. 마치 뭐뭐처럼 just as 유모가 a nursing mother 그녀의 자녀를 돌보는 것처럼 cares for her children 그렇게 우리는 너희를 돌보았다. So we cared for you. 왜냐하면 because 우리는 너희를 사랑한다. We loved you. 너무 많이. So much. 우리는 기뻤다. We were delighted. 너희와 공유해서 to share with you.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not only the gospel of God. 우리의 생명까지도 but our lives as well. 지금 여기에요. 비동사가 있고 delighted가 있고 to 부정사가 오면은요. 기쁘게 뭐뭐 했다 라고 번역해도 되고요. 이렇게 하기를 기뻐했다 라고 번역해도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